이 프로그램은 가장 안전하고 탁월한 스쿨버스 회사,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할 곳, First Student 제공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해보세요. 이월 십팔일 화요일 Seven Days Headline News입니다. 최근 국세청을 사칭한 천사백 달러 환급금 문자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소비자 보호기관은 사기범들이 아이알에스 공식 문자처럼 보이는 문자를 보내 납세자로부터 개인정보를 빼내려 하고 있다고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사기 문자는 천사백 달러 경기부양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면서 개인정보를 입력하면 빠른 송금을 받을 수 있다고 유도합니다. 그러나 해당 문자는 아이알에스 공식 웹사이트를 모방한 가짜 링크이며 만약 이를 클릭할 경우 악성 코드 감염 또는 금융정보 유출 위험이 있습니다. 절대 클릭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이알에스는 지난해 십이월 코로나십구 경기부양 지원금을 제대로 받지 못한 납세자 백만 명에게 총 이억 사천만 달러를 지급한다고 발표한 가운데 해당 납세자들에게는 우편을 통해 안내문을 보냈고 지급 절차는 일월 말까지 완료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연방거래위원회와 여러 주정부가 미납 통행료를 요구하는 문자 메시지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다면서 이 역시 사기 피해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최근 통행료를 이용했든 그렇지 않든 미납 요금을 내라는 문자를 받았다면 사기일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사기범들은 전국의 통행료 징수 기관을 사칭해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를 통해 미납된 통행료를 즉시 납부하라고 협박하며 특정 금액과 함께 결제 링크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문자 내 링크를 클릭할 경우 금융정보 입력을 요구하는 가짜 웹사이트로 연결되거나 악성 코드가 설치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경고는 일리노이를 포함해 매사추세츠, 펜실베니아, 조지아, 텍사스 등에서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대대적인 이민 단속으로 체류 신분이 불안정한 한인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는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실제로 합법적인 비자나 영주권을 가진 한인들이 범죄 기록이 없는 한 불안에 떨 필요가 없다고 이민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한인 영주권자가 추방을 당한 이유도 아동 포르노 소지 혐의로 추방 확정 판결을 받은 것이고 일 년형 이상의 중범죄를 저지른 외국 국적자는 영주권자일지라도 추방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영주권을 가지고 있는 한인들 가운데 과거 범죄 기록 등의 문제가 되면서 추방 조치를 당하는 것이므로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불필요하게 불안에 떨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테슬라 중고차 매물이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중고차 거래 사이트 콕스 오토트레이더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해 사 분기 해당 사이트에 등록된 테슬라 중고차는 평균 만 천삼백 대로 전년 동기 팔천팔백 대보다 무려 이십팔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업체는 테슬라 중고차 매물이 이렇게 급증한 데는 여러 요인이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팬데믹 이후 테슬라 신차 판매가 급증했다가 삼 년이 지나면서 교체 수요가 일어난 영향이 있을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일부 소비자들의 반감이 차량 구매에 영향을 주는 징후도 나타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금값이 고공행진 중입니다. 골드만삭스가 올해 연말 금값 전망치를 온스당 삼천 달러에서 삼천백 달러로 높였습니다. 골드만삭스의 애널리스트 리나 토머스는 최근 보고서에서 각국의 중앙은행의 금 매입 증가와 금 기반 상장 지수 펀드에 대한 자금 유입으로 연말 금 가격 목표를 온스당 삼천백 달러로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가격과 비교하면 육 점 오 퍼센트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골드만삭스는 미국의 관세 부과를 포함해 경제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속되면 투기적 수요가 많아지면서 금값이 온스당 최고 삼천삼백 달러에 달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따른 투자자들의 우려 증가도 금값 상승의 원인이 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시카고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지난 이월 십사일 허재은 현 시카고 한인회 부회장의 제삼십칠 대 시카고 한인회장 출마 출정식 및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허재은 후보는 삼십오, 삼십육 대 최은주 회장과 임원들이 함께 만든 대로에 삼십칠 대에는 포장을 하며 가로수를 심고 표지판을 세우는 일을 하겠다고 멋진 포부를 시작으로 출정식을 진행했습니다.
제가 왜 출마를 하게 되었는지 이 마음적인 이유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삼십오 대 삼십육 대 한인회 봉사를 하면서 정말 고백컨대 거의 사 년 기간을 단 한 번도 출근하기 싫었던 때가 없었습니다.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돈을 받는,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 제가 할 일도 많은데 출근하는 순간 발걸음이 가볍고 조금 더 빨리 출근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 물론, 어, 최은주 한인회장께서 잘 리드를 해주신 덕이기도 하지만 한마디로 한인의 일이 제 체질에 맞았습니다. 정말 손쉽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게 한 가지고요. 두 번째, 아, 제가 고백컨대 또 삼십오 대 한인회에 들어오기 전까지 한인회를 몰랐었습니다. 한인회가 뭘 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회비 안 냈습니다. 삼일절 팔일오 한 번도 참석 안 했습니다. 그런데 한인회를 봉사를 시작하면서 우리 한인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 동포 많은 단체들이 얼마나 열심히 한인사회 발전을 위해서 봉사하는지를 제가 깨닫고 많이 반성하고, 주변에 저 같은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몸소 체험한 바를 우리 젊은 세대, 사 세대들에게 고백하는 마음으로, 반성하는 마음으로 전달해야 되겠다는 그런 사명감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이상 이월 십팔일 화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렸습니다.